안녕하세요. 오늘은 도미노피자 신메뉴 문어밤 슈림프 피자를 리뷰해보겠습니다. 케이티 멤버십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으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주문했습니다. 도미노는 대부분 맛있지만 저는 원조 메뉴를 좋아해서 주로 베이컨 체다치즈 피자에 치즈 토핑을 추가해서 먹는 편입니다. 오늘도 치즈 피자에 치즈 토핑을 추가해서 먹으려고 했는데 쿠폰 오십 퍼센트 할인되는 메뉴가 신메뉴밖에 안 되어서 신메뉴인 문어밤 슈림프 피자를 먹었습니다.
피클 한 개와 갈릭 소스 두 개, 핫소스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어요. 사실 이 피자는 제가 저녁을 먹은 뒤에 아홉 시 반에 먹는 거라서 배부른 상태에서 과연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했는데 웬일, 너무 맛있어요. 도미노 피자는 맛에 있어서는 다른 프랜차이즈에서 절대 따라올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 위에 새우도 통통하고 이 시큼하면서 크리미한 소스 맛이 나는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맛이에요. 딥 치즈 소스인지 정말 맛있어요. 여기서 맛의 합주라고 전단지에 붙어서 왔는데 진짜 맛의 합주네요. 이 메뉴는 실패할 수 없는 메뉴인 것 같아요. 옛날에 미스터 피자 가면 항상 슈림프 피자만 먹었었는데 그 기억이 살짝 나네요. 근데 사실 훨씬 맛있습니다. 맛이 있어요. 또 시켜 먹고 싶네요. 다음엔 라지로 먹겠습니다.